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영어 표현 하나, 오늘도 영어 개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되게 잘 써먹을 수 있는 패턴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뭐 꼭 뭐뭐 하세요. 예를 들어서 꼭 일찍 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 뭐 일찍 집에 와 come home early 라고 생각하셨나요? 그거 말고 다른 거 알려드릴게요. 꼭 뭐뭐 해라 라고 얘기하면 make sure 이거를 기억해 주세요. Make sure 다음에 어떤 문장을 만들어도 되고 예를 들어서 꼭 일찍 와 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make sure you get back early. Make sure you get back early 라고 얘기하시면 되고요. 또 예를 들어서 내가 올 때까지 이거 꼭 끝내놔야 된다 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make sure you finish this until I come back. 한 번 더. Make sure you finish this until I come back 라고 얘기하고 반드시 여기에 아무도 다른 사람이 없는지 없어야 된다 라고 얘기한다 그러면 make sure no one else is here. Make sure no one else is here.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다시 꼭 뭐뭐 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뭐라고요? Make sure 다음에 어떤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Make sure no one else is here. Make sure you get back early. Make sure you finish this until I come back. 네, 그러면 오늘의 이 패턴도 여러분의 일상에서 꼭 써먹어 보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저는 오늘도 영어 개발하시고 내일 뵐게요. 안녕.